코로나19 사태 장기화에 따른 재택근무와 온라인 수업 확산 등으로 노트북 시장이 10년 만에 호황을 맞으면서 삼성전자와 LG전자 등 제조사들이 다양한 라인업을 앞다퉈 선보이며 판매 경쟁에 돌입했다. 21일 업계에 따르면 지난해 국내 노트북 출하량은 296만여 대로 전년 235만여 대 대비 25.4% 성장했다. 이에 따라 그동안 노트북 부문에 소극적이었던 삼성전자는 라인업을 확대하며 점유율 늘리기에 나섰다. 재택근무, 온라인 수업 확산 맞춰 작년 296만 대 출하, 25% 성장 삼성 갤럭시 북 플러스 2 출시 OLED 패널 라인업 10종 확대 계획 LG, 세계 최경량 그램 라인업 강화 화면 360도 회전 그램 360도 준비 삼성전자는 지난달 갤럭시 북 3종과 노트북 플러스 2를 출시했다. 갤럭시 북 3종은 갤럭시 북 플렉스 2과 갤럭시 북 플렉스 2 5G, 갤럭시 북 이온 2 등이다. 갤럭시 북 플렉스 2는 스마트 S펜과 360도 회전 가능한 터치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two-in-one 노트북으로 15. 6인치 모델의 엔비디아 외장 그래픽 MX450을 탑재해 사진, 영상 편집과 함께 고사양을 요하는 게임도 즐길 수 있도록 했다. 15.6인치와 13.3인치 두 가지 크기에 가격은 184만 5천에서 283만 원이다. 갤럭시 북 플렉스 2 5G는 삼성 노트북 중에서는 처음으로 5G 세대 이동통신을 지원한다. 또 키보드 상단에 1300만 화소 카메라를 장착, 회의나 수업 자료를 활용할 수 있게 했다. 3.3인치 단일 모델로 가격은 272만 5천원이다. 갤럭시 북 이온 2 13.3인치 모델은 두께 12.9mm의 무게 970g의 초박, 초경량 노트북이다. 15.6인치의 경우 확장이 가능한 메모리 슬롯과 SSD 슬롯을 채용해 필요에 따라 메모리나 SSD를 추가로 사용할 수 있게 했다. 가격은 138만에서 244만 5천원이다. 또 삼성전자는 현재 일부 모델의 OLED 패널을 탑재하고 있는데 계열사 삼성 디스플레이가 올 들어 노트북 시장 공략을 위해 노트북용 OLED 패널 라인업을 10종 이상으로 확대한다는 계획을 밝혔다.
이 같은 라인업 확대에 따라 삼성전자의 올해 노트북 판매량이 예년보다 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다. LG전자도 세계 최경량으로 기네스에 오른 LG 그램 라인업을 강화하고 있다. LG전자는 지난해 말 2021년형 LG 그램 신제품을 국내 시장에 출시했다. 기존 14일 5.617인치 모델에 이어 16인치 모델을 추가했다. 새롭게 선보인 LG 그램 16은 1.19kg의 무게로 세계 기네스 협회로부터 세계 최경량 16인치 노트북으로 인증받았다. 출하가는 209만원, 16G 90P GA 50K 기준, 이며 세부 사양과 모델별로 다르다. 20일에는 LG 그램이 2-in-1 라인업 LG 그램 360을 새롭게 출시한다. LG 그램 360은 그램이 초경량, 대화면의 화면 360도 회전이 가능한 제품이다. 고객은 상황에 따라 노트북, 태블릿 모드 등으로 바꿔 사용할 수 있다. 14일 6인치 2종으로 출시되며 1480g의 무게에 80Wc, WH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했다. 출하가는 209만에서 224만 원이다. 업계 관계자는 태블릿의 등장 이후 노트북 시장이 침체되는 분위기였지만 코로나19로 비대면 문화가 확산되면서 노트북 판매량도 덩달아 늘었다면서 업체들이 모처럼 만의 호황을 놓치지 않기 위해 다양한 라인업을 선보이면서 적극적인 판촉 활동도 펼치고 있어 노트북 구입에도 좋은 기회라고 말했다. 배동진 기자 gb@pusan.com.